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진교입니다. 오늘이 제팔십육 강인데요. 자, 오늘부터는 S자형 제품 만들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품 만들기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속심을 겉감에 붙이는 어, 붙임질 공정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저번 시간들에 그 만들어 놓은 패턴으로 자, 겉감을 재단을 하고 또 어, 속심을 재단을 하고 안감까지를 다 재단을 하고 겉감은 깎음질까지를 해가지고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겉감에 속심을 붙이는 붙임질 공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겉감에 속심을 붙이는 붙임질 공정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S자형 붙임질 공정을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원판부터 먼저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 가죽은 수릉컨 타입입니다. 수릉컨 타입인데 가죽이 지금 너무 두꺼워 가지고 어, 피알을 조금 얇게 피알을 했습니다. 지금 일 점 팔로 좀 두께를 맞춰 가지고 피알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우선 원판에 요 상단 부분이 지금 어, 단면질이죠. 그리고 옆부분하고 밑부분은 어, 합봉입니다. 합봉이기 때문에 상단 부분에 심을 붙여줘야 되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상단에 심이 이렇게 넓게 들어가면 안 되겠죠. 약간 호보성 어, 타입 스타일이기 때문에 에, 심이 넓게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심을 어, 좁게 넣어주는데요. 자, 우선 자, 풀칠을 해야 되겠죠. 부직포를 삼 밀리미터로 내려 붙일 거죠. 자, 여기에 부직포를 삼 밀리미터 칠해 가지고 내려 붙일 겁니다. 이렇게 내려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지금 뒤쪽에는 어, 좀 그 봉제 같은 걸 터지지 말라고 제가 심을 어, 천을 보강을 했습니다. 어, 천을 보강을 해주면은 훨씬 튼튼하고 좋죠.
자, 이렇게 칠을 하고 삼 밀리미터로 내려 붙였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어, 풀칠을 해야죠. 자, 이건 이제 말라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옆판은 자, 좁게 풀칠을 하고요. 자, 부직포가 있는데요. 자, 부직포에도 풀칠을 좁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만 하면 되겠죠. 좁게 부직포에도 풀칠을 하겠습니다. 자, 이 풀칠을 하는 이 부분은 나중에 합봉 박음질을 할 때 박음질이 지나갈, 밟고 지나갈 부분이니까요. 어, 풀칠을 해도 관계없겠죠. 자, 그렇게 하고, 자, 원판도 어, 풀칠을 해줘야 되겠죠. 지금 아까 원판은 top 부분 했는데요. 자, 옆에도 풀칠을 해야 되겠죠. 밑에도 하고요. 자, 풀칠을 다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케이 오삼공 부직포가 상당히 두껍죠. 이 밀리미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풀칠을 해도 사실 무방합니다. 얇거나 스폰지 같은 데는 풀칠을 하면 절대 안 되죠. 달라붙어 보기 때문에 어, 스폰지 같은 경우에는 풀칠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붙일 때 한쪽에 가죽에만 풀칠을 해가지고 바로 붙여야 되고요. 케이 오삼공은 이게 상당히 두껍고 지금 약간 섬유질이기 때문에 풀이 밑으로 잘 스미지가 않기 때문에 풀칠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죽에도 풀칠을 해야 되겠죠? 이 본드가요, 접착제 본드가 제가 한번 사봤는데요. 어, 이게 에, 접착력은 좀 좋은 것 같은데요. 어, 풀칠을 작업을 하는데 풀칠을 하기에는 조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요. 어, 접착력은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자, 여기에 에스엘 심을 풀칠을 하지 않습니다. 에스엘에는요, 어, 그대로 심을 올려놓고 움직일 수 있도록 안 했어요. 그대로 올려놓고 이걸로 그대로 덮어줍니다. 자, 그대로 덮어주면 됩니다. 자, 그대로 덮어주고 살짝 올린 다음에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눌러주는, 오른쪽으로. 그래서 심이 안쪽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 밑판은 끝이 났고요. 자, 원판은 사 밀리미터죠? 사 밀리미터, 시접이 사 밀리미터입니다. 자, 시접 사 밀리미터만큼 맞춰서 붙이면 되겠죠? 자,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가볍게 올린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원판이 한 장이 또 있습니다. 자, 이것은 똑같은 방법으로 사 밀리미터 정도 어, 잘려나가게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붙이고, 자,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뭐 나중에 망치로 한번 두들겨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자, 이건 뭘까요? 장식 패치죠. 로고 장식 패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창틀, 안감 창틀 배치죠. 자, 이렇게 하고요. 또 이것은 뭘까요? 자, 버클고리입니다. 버클 띠죠. 버클 띠, 스트랩. 자, 버클 띠입니다. 버클 띠. 그리고요. 자, 이것은 뭘까요? 자, 이것은 안감에 양쪽에 들어갈 상단 부분인데요. 지금 커팅을 한번 해줘야죠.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것은 자, 심을 붙여가지고 패턴에 풀칠을 약간 해가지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것은 뭐 그냥 그대로 자르면 되고요. 이것도 그대로 자르면 되고요. 자, 이제 다 붙였는데요. 자, 자르면 되겠죠. 음, 핸들이 있죠. 핸들도 있는데, 자, 핸들은 자, 엘비 영사죠. 엘비 영사가 아니죠. 영칠이죠. 엘비 영칠에 뒤쪽에 천을 보강을 했습니다. 자, 여기 뒤쪽에 보강이 되어 있죠. 자, 한쪽에 맞춰 붙여야 되겠죠. 자, 이쪽에도 이렇게 맞춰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것은, 어, 자를 대고, 어, 자르면 되겠죠. 자, 이거는 자를 대고 나중에 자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창틀은 자, 패턴에 이 공용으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패턴에 풀칠을 해가지고 달라 붙여가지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붙여가지고 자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자르면 좋기는 한데 패턴이 지금 접착제가 묻어 있으니까 관리하기가 좀 나쁩니다. 그래서 이거 절대 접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배치가 있는데요. 자, 배치도 묶고, 자, 이대로 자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뭐가 있습니까? 핸들 띠가 있죠. 자, 다 됐고요. 자, 이것은 밑부분만 잘라내면 되죠. 자, 위쪽은 이쪽 삼면은 접음질이니까요. 자, 밑부분만 한번 풀칠을 한번 해가지고 잘라내는 걸로 이렇게 하면은 깨끗하게 자를 수가 있죠. 지금 이 가죽이 상당히 지금 질깁니다. 지금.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뒤집어서 해야 되겠죠. 이렇게 패턴을 뒤집어 놓고 해야 되겠습니다. 비대칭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다 잘랐고요. 자, 그 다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원판을 아직 안 잘랐죠? 자, 원판만 자르면 되겠습니다. 원판은 이렇게 그대로 잘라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에, 심을 붙여 가지고 어, 자르게 되면 아무래도 단면이 조금 그 깔끔하지는 못하죠. 그래서 이것은 그 그라인더에다가 기계에서 한번 갈아, 갈아서 이렇게 면을 어, 잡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베지터블 가죽 같은 것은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어, 베지터블은 또 심을 잘 붙이지도 않지만 어, 베지터블은 어, 단면질을 이런 방법으로 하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이것은 기계 작업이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 혼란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붙임질 공정이 다 끝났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조립을 하는, 음, 지금 이것을 엣지코트를 바르고요. 어, 다 준비를 했다가 어, 조립을 하는 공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